잠은 자야 된다. 자, 우리 합성함수 하다가 <clears throat> 합성함수 그래프만 남겨놨거든? 이거는 일단 좀 마지막에 할게. 그래서 역함수로 들어가자. <clears throat> 자, 역자가 들어갔으니까 뭘까?
반대.
음, 방향이 반대겠지. 명제에서도 역이 방향이 반대였잖아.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요걸 우리가 이제 F라고 했었단 말이야. 그랬을 때 X라는 놈이 이렇게 대응이 되면 에프엑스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지. 자, 그러면 역함수는 뭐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걸 역함수라고 하는 거야. 자, 역함수를 뭐라고 표현할 거냐면 이런 식으로 표현해. 마이너스 일 승처럼. 근데 마이너스 일 승이라고 읽진 않고 그냥 F의 역함수라고 읽는 거야. 이게 이제 F의 역함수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얘는, 그러니까 아니 다시 요 놈은 정의역이 x고 공역이 y였지. 뭐 치역이라고 하자. 그냥 치역이 y였어. 근데 얘는 이렇게 가는 거니까 정의역이 y고 치역이 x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여기에 y가 있던 놈이 이렇게 가면 f, 아, 이 얘기를 안 했구나. 자, 이거 읽을 때 f의 역함수라고 읽을 수도 있는데 f inverse라고 읽을 거야. inverse. F inverse라고 읽으면 돼. 자, 그러면 이 y라는 놈은 f inverse라는 함수를 타고 간 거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느껴졌지? 자, 그래서 봐봐. 우리가 보통 함수를 y는 에프엑스 이렇게 표현하지. 역함수를 표현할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일단 역함수라는 것을 갖다가 x는 f inverse y다 뭐 이렇게 이제 나타낼 수 있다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요거 f inverse 요게 이제 f의 역함수다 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역함수라는 것은 지금 정의역과 치역이 바뀐 거지. 그치? 자, 그 말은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x랑 y가 바뀌었다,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네. 느껴졌지? 자, 이거 나중에 나오겠지만 그래프로 봤을 때 우리 대칭 이동할 때 x랑 y 바꾸는 거 무슨 대칭이야?
Y는
그렇지. 나중에 여기에서는 좀 말이 안 맞지만 그래프로 봤을 때는 y equal x 대칭 관계일 거야. f랑 f랑 f 인버스는 y equal x에 대한 대칭 관계일 거야. 뭐 요 정도 알고 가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우리가 함수를 처음 배웠을 때도 함수의 존재 조건이란 얘기를 했었는데 역함수도 그 얘기를 하고 지나가야 돼. 자, 역함수의 존재 조건. 자, 함수가 있을 때 그 함수가 무조건 역함수를 가지는 건 아니야. 역함수를 가질 수 있는 조건이 있단 얘기고. 자, 근데 우리 함수의 존재 조건은 뭐였지? 딱 두 단어로 얘기했었는데.
함수.
이 썩을 놈들. 함수의 존재 조건. 정의역 기준으로 all one 이거였지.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네. 역함수도 결국 all one을 만족해야 되는데 누가? x가 y가?
Y가.
Y가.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하면 y 기준으로 y 기준으로 all one을 만족시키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all이라는 게 뭐였어?
모두.
음, 전부 다 대응돼야 된다. 남는 놈이 없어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y가 all이래. 그러면 한마디로
전부 하나의.
f의 공역에 남는 놈 있어 없어?
없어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one이래. one은 하나씩만 대응돼야 된다는 거였지. 근데 x에서 하나씩 대응되는 건 당연한 거고 y도 하나씩 대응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치? 자, 즉 <clears throat> y도 하나씩 대응돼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얘기를 합쳐서 얘기하면 이게 뭐가 될까?
함수요.
음.
역함수.
좀만 더 생각해봐. 자, 봐봐. x에서 y로 가는 함수 f가 있다고 해볼게. 그치? 자, 근데 y에 남는 놈이 없어야 돼. 그 다음에 y도 하나씩 대응돼야 돼.
발.
이게 뭘까? 자, 그럼 반대로 이것부터 y도 하나씩 대응되는 거 우리 뭐라 그래? 일 대일이라 그러지. 일 대일.
네.
근데 y에 남는 게 없어야 된대. 뭐야 이게? 에따, 좀 생각 좀 해봐.
상,
일 대일이라며.
항등함수.
근데 이렇게 남는 게 없어야 된다고. 일 대일이면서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를 뭐라 그래 우리가?
어,
아따, 이 새끼들 나 미치겠네.
일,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대응이지, 대응. 일 대일 함수이면서 치역과 공역이 같은 거.
일 대일 대응.
오케이? 한솔이랑 진우 함수 시험 안 본다고 이렇게 날로 먹고 있으면 안 돼.
나중에 영상 보면 되죠.
안 돼. 지금 알아야 돼, 지금. 지금 알고 나서 나중에 복습하는 거야. 나중에 새롭게 공부하는 게 아니고. 자, 잘 들어. 자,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애초에 f라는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자, 일 대일 대응을 그래프로 얘기하면 일반적인 함수에서는 증가만 하든가 감소만 하든가 라고 했었지. 자, 그게 이제 역함수의 존재 조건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자, 역함수의 성질 먼저 볼게요. 책은 이제 역함수 구하기가 먼저 나왔는데 그건 이따가 하고, 역함수의 성질. 자, 역함수의 성질 백이십오 쪽 삼 번 박스에 나와 있는 거야. 그 책에 있는 거 그대로 봐본다면, 자, 자, 이게 f 인버스가 f의 역함수지. 근데 그놈에다가 인버스를 또 때렸어. 그럼 뭐가 될까?
F,
응, 그대로겠지, 그대로. 음, 요런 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자, 이 번에 봐봐. 그 삼 번 박스를 보는 거야, 지금. 삼 번 박스. 자, 삼 번 박스에 보면은, 자, 이 번에 F 인버스랑 F를 합성했더니 뭐라고 나와 있냐?
X,
자, 이렇게 나왔거든?
네.
자, 땡 x는 x다. 이게 무슨 함수야?
땡, X,
에프엑스는 x다. 또는 y는 x. 이게 무슨 함수야?
상수.
항등함수 얘기하는 거지, 항등함수.
네.
자, 무슨 얘기냐? F랑 F 인버스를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이렇게 앞뒤를 바꿔도 해당이 될 거예요. 앞뒤를 바꿔도. 자, 원래는 교환 법칙이 성립 안 되는 거지, 합성함수는. 근데 되는 상황이 뭐가 있었었냐면 I 자체를 합성해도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그랬어. 왜냐면 I는 합성 하나만 하니까. 오케이? 자, 근데 지금 이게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X에서 여기로 갔다고 해봐. 근데 여기서 다시 일로 왔대. 그러니까 F 한 번 하고 역함수 한 번 했어. 그럼 G가 나오는 거지, 그대로. 오케이? 그럼 반대로 여기서 갔다가 와도 G 자신이 나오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F랑 F 인버스를 합성할 때는 누굴 먼저 하든 상관이 없다는 얘기야. 똑같이 I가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너네가 항상 이 표현 기억해야 돼. 땡 합성 땡의 X는 X다 라는 말이 나오면 이게 항등함수란 얘기를 뜻한다고. 이거 꼭 기억해야 돼. 이게 I로만 보여주면 애들이 알아먹는데 이렇게 보여주면 애들이 못 알아먹어. 그래서 조심해야 돼, 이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성질. 자, 전체를 역함수 때리는 경우가 있어. 자, F랑 G를 합성했는데 합성한 놈의 전체를 역함수를 때리는 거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 이 인버스를 각각 주면 돼. 각각 줄 건데 좌우를 바꿔야 돼. 자, 요게 자, 집중 집중. 자, 합성한 거 전체의 인버스는 각각 인버스를 때려주는데 좌우를 바꿔야 돼. 자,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야. 세 개짜리도 이렇게 좌우를 다 뒤집어주면 돼. 자, 그 이유가 뭔지 잠깐 볼 건데. 자, 이렇게 돼서 F, G 이렇게 돼 있어. 자, 봐봐. <clears throat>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 F, G 순서대로 하고 있는 거지. 그치? 그럼 역함수는 요거 전체의 역함수는 G 역함수, F 역함수 이 순서대로 가는 거지. 순서가 바뀌어야 돼. 오케이? 자, 그래서 봐봐. 자, 합성함수는 뒤에 놈부터 하는 거라 그랬어. 그래서 이렇게 써져 있다면 G 먼저 하고 F를 먼저 하는 거야. 다시 돌아간다는 건 F를 거꾸로 먼저 돌아가야 되는 거지. 이것 때문에 합성함수 전체 인버스를 때리면 좌우를 바꿔주는 거야. 오케이? 자, 기억하자. 졸면 안 되고. 자, 이게 합성함수의 성질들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아니, 역함수의 성질.
자, 그 다음에 역함수 구하는 방법 한번 해볼게. 자, 참고로 자, 잘 들어. 자, 역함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려줄 거고 알고 있어야 돼. 알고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 문제 풀 때는 역함수를 직접 구하는 일은 거의 없을 거야. 거의 없다고 생각하면 돼. 그거에 대한 건 이따가 얘기를 할 거고. 자, 일단 역함수를 구하는 방법이야. 별거 없어. 자, 뭐랑 뭐가 바뀌는 거라고? x랑 y가 바뀌는 거라고. 그래서 x랑 y를 바꿔줘. 그 다음에 우리 원래 보통 함수는 y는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쓰게 되겠지. 그래서 y는 어쩌고저쩌고로 정리만 해주면 끝나는 거야. 그리고 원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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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정의역을 표시를 해줘야 돼. 왜냐면 함수라는 것은 정의역에서 출발이지, 항상. 근데 역함수가 되면 정의역이 바뀐 거지. 그래서 이 바뀐 놈의 정의역은 누구다라고 표시를 해줘야 원래는 엄밀하게 따졌을 때 이제 마무리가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근데 이제 많은 함수들에서 그럴 필요가 없는 게 많긴 해. 왜냐면 정의역 자체가 모든 실수다 보니까. 정의역 자체가 모든 실수야. 근데 일 대일 대응이야. 그러면 공역도 치역도 모든 실수겠지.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는 안 써주고 지나갈 때가 많긴 한데 원래는 써줘야 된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공부를 하다가 써줘야 되는 순간이 오면 그때 가서 얘기를 해줄 거야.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자고. 자, 아주 간단한 걸로 가보자. 자, 요놈의 역함수를 구해볼게. 자, 그러면 첫 번째 xy 바꿔. 그 다음에 y로 정리를 해주면 되니까 이분의 일 엑스 빼기 이분의 일. 요게 역함수가 되는 거야. 요게 쉽지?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자, 역함수를 직접 구하는 일이 많다고? 거의 없다고?
다.
거의 없어. 자, 근데 역함수 관련된 얘기가 나올 거 아니야? 그때 어떻게 할 것이냐인데, 자, 잘 봐봐. 자, 만약에 이런 함수 위에 a, b라는 점이 있다고 해볼게. 자, 그러면 에프에이는 b다라고 할 수 있겠지. 맞아? 자, 근데 봐봐.
음.
지금 여기서 a가 x좌표야, y좌표야?
X, Y.
b는? 근데 역함수는 이게 어떻게 된다고?
바뀌어요.
바뀐다고. 자, 그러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야.
F inverse B는 A다 로 바꿔서 쓸 수가 있는 거야. 이해됐어? 자, 그럼 반대로 이렇게도 갈 수가 있어. 오케이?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하나 봐볼게. 방금 나온 것처럼 똑같이 이런 놈이 있다고 해볼 거야. 자, 이때 만약에 F inverse 삼이 뭐냐고 물어봤어. 오케이? 자, F inverse 삼이 뭐냐고 물어봤어. 그러면 역함수를 구해가지고 여기다가 삼을, 삼을 대입하면 값이 나오겠지? 근데 그런 짓을 잘 안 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는 K다 라고 써버리는 거야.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바꿀 수가 있냐? 엑스와이를 바꾸면서 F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 거지. 이해됐어? 이렇게 해놓고 K를 대입해. 그럼 K가 뭐가 돼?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F inverse 삼은 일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요런 짓을 대부분 할 거기 때문에 역함수를 직접 구하는 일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면 돼. 오케이? 유나, 정신 차리자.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좀 봐보자.
안 찍어도 돼요?
아. 자, 그러면 얘 십사 번. 자, 요런 놈이 있는데 자, 요럴 때 에이비를 구하래. 자, 일단 첫 번째 에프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삼이다. 이건 그냥 대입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요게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식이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한솔 요거 요거 요거. 자, 이거 f inverse 칠 나왔는데 그러면 f inverse 직접 구해 안 구해?
I
안 구해. 그럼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어?
A
방금 했지 방금.
이는 칠.
엑스와이를 바꾸면서 에프이가 칠이다 라고 할 수 있겠지. 이해됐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를 대입하면 이에이 플러스 b가 칠이다 해서 둘이 연립하면 답 나오겠네 이제.
열
자, 그러면 얼른 연립해보면 오에이가 십이니까 a가 이, 그러면 사, b는 삼.
마이너스 이
이렇게 구할 수 있네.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요거 한번 해보자. 자, 이거 첫 번째 거 어떻게 바꿀까?
F 영 이
음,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b가 뭐야 바로?
B 영
음, b가 이라는 게 나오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놈은 그냥 합성함수지. 에프 영 뭐야?
F 영 B
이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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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래서 얘는 에프 이는 삼이다 로 바뀌면서 이에이 더하기 이가 삼이다.
이 A.
그러면 a는 이분의 일이다 나오겠지. 그러면 뭐 에프 육 끝났네. 에프 육은 육 에이 더하기 b인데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쉽네. 자, 십오 번. 자, <clears throat> 자, 요거 보면 지금 함수가 이렇게 쪼개져 있단 말이야.
함수가 쪼개진 상황에서 역함수가 존재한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 자, 잘 봐, 잘 봐. 자, 두 가지를 만족해야 돼. 두 가지를. 첫 번째는, 자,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뭔 대응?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되니까, 자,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증가만 하든가 감소만 해야 되는 거지. 그치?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신경을 써줘야 될 게 있어. 이게 뭐냐면, 이제 나중에 이 학년 때는 배우겠지만 이런 표현을 함수가 연속해야 되거든. 함수가 연속해야 돼. 이따가 이제 그림으로 대충 보여줄 거야. 함수가 연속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이제 고일 수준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 그냥 만난다 정도로 생각하면 되고, 이걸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얘를 에프 일, 얘를 에프 이라고 하면 이 만난다는 것을 어떻게 해줄 수 있냐? 요렇게 해결을 해주면 되는 거야. 이 A는 기준점이야, 기준점. 그럼 여기서는 기준점이 일이 되겠지. 오케이? 자, 그럼 무슨 얘기냐면 여기다가 x에 일 대입하고 여기도 x에 일 대입해서 같다라고 식을 써줘야 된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궁금할 수 있는 게 요거 일 안 들어가 있지. 원래는 일을 집어넣으면 안 되지. 근데 그냥 괜찮아. 나중에는 배울 거야, 왜 괜찮은지. 그래서 어쨌건 뭐 등호 있든 없든 신경 쓰지 말고 요 기준점 일, 일을 대입해서 같다라는 걸 확인을 해줘야 돼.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무슨 얘기인지 한번 봐볼 건데, 여기가 이제 기준점인 상황인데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해봐. 그럼 증가만 하고 있는 건 맞지? 그치? 자, 근데 y가 비어있네? 공역에 쌩깐 부분이 있지? 이러면 일 대일 대응 맞아, 안 맞아?
아니.
이러면 일 대일 대응이 아니기 때문에 역함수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얘랑 얘가 만나야 된다는 얘기를 했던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해결을 해보자. 자, 일단 증가만 하든가 감소만 해야 되거든. 자, 여기가 x가 일일 때고, 자, x가 일보다 클 때는 이엑스라는 걸 내가 알아. 자, 그러면 올라가고 있는 놈이지, 증가하고 있는 놈이지. 자, 그리고 요쪽을 볼 건데 요쪽 이거 몇 차 함수냐?
일
일 차 함수지, 일 차. 자, 일 차 함수라는 건 직선이지. 자, 그러면 얘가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도 증가를 해야 돼, 여기도. 자, 직선이 증가하는 놈이라는 것은 뭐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지? 아주 그냥 다들 졸고 뭐 개판이구만, 아주 개판이야. 자, 정신 차리고. 자, 직선이 증가하는 놈이다 라는 걸 우리가 뭘로 표현할까?
기울기 영보다 크다.
기울기가, 그렇지, 기울기가 양수여야 되네. 기울기가 영보다 커야 되네. 즉 오른쪽 놈도 증가하고 있으니까 왼쪽 놈도 기울기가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거야. 이해됐어? 자, 그러면 결국 요거 써보면, 자, 왼쪽 놈 기울기 이에다가 일 마이너스 k 이건데 얘가 영보다 커야 돼. 그럼 일 마이너스 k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k가 일보다 작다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만나는 거 확인을 해야 돼. 만남. 자, 만남을 좀 확인을 할 건데, 자, 이렇게 해결을 할 거고. 근데 얘는 이제 대충 넣어보니까 할 필요가 없어. 그냥 같다고 나와. 자, 여기다 일 집어넣어봐. 뭐야? 이지. 자, 저기다 일 집어넣어봐. x에다가. 그러면 이 빼기 이 케이 더하기 이 케이니까 또 이 나오지. 그래서 만나는 거는 그냥 확인이 되네. 그래서 답은 k가 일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찍고 잠깐 휴식. 도저히 못하겠어 지금.